감사합니다. 자, 공주님 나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?
네.
네, 저희도 공연하면서 여러분들 호흡 한 명 한 명 느껴가면서 공연 잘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 연극의 묘미죠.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? 네, 좋은 추억으로 예쁘게 잘 남길 수 있게끔 저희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포즈를 한번 취해볼 겁니다. 저희 뻘쭘하지 않게 찍는 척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들이 결과적으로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개인 소장도 좋지만요. 각종 SNS나 뭐 인스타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태그에서 이름 이렇게 치시면 다 나오거든요. 네, 저희 태그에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리그램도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블로그 하시는 분들께서는 블로그에 저희 많이 올려주시면은 저희 배우들한테 너무 큰 힘이 됩니다. 이렇게 꼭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썸데이 티켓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요, 저희가 후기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예매처에 좋은 후기 많이 써주시고요. 꼭 별점 만점과 함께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나가시는 길에 저희 직원분들이 확인 후에 썸데이 티켓 무료로 한 장씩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썸데이 너무 재밌거든요. 아시겠죠?
네.
네, 좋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항상 꼭 반드시 행복해 주십시오. 네, 지금까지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